우와.
자, 충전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멀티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후! 드론도 신나게 뛰고 놀다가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파워뱅크 덕분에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요. 울산 동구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캠핑장이 있다고 해서 와이프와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캠핑장에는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아름다운 절경, 제일 중요한 건 전기겠죠. 얼마나 제커리의 파워뱅크가 유용한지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쌀쌀합니다. 여보, <laughs> 좀 추워하는 것 같아요. 조명 좀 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조명 배터리가 없어.
조명 배터리가 없다고요? 자, 제커리가 있잖아요. 제커리에 직접 바로 꽂아서 조명을 한번 공급받아 보도록 할게요. 여보, 이제 전원 버튼 눌러줄래요? 자, 파워뱅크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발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와.
대박이죠? 두 개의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 USB-C 포트가 두 개, USB-A 포트가 한 개가 있습니다. 라이트도 함께 있거든요. 라이트 눌러볼까요? 우와! 밝아졌죠? 조명이 필요 없겠지만 조명이 필요합니다. 왜 필요하냐고요? 이 공간을 가득 채우려면 은은한 조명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자, 먼저 이렇게 급하게 캠핑에 나왔을 때 휴대폰에 배터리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배터리가 없을 때는 이렇게, 와, 바로 이렇게 충전이 되는 모습 보이죠? 제커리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여보, 여기 있는 조명도 좀 한번 켜주세요. 자, 이 조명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자, 이렇게 조명도 눌러주면, 오!
충전돼 보여?
충전되고 있다. 자, 충전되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와, 이곳이 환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노트북으로 영화 볼 거잖아. 틀어봐 줄래요? 자, 이렇게 멀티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오! 자, 노트북에도 충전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멀티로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와! 바로 제 심폐소생술을 도와줄 제커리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캠핑 즐길 준비를 마쳤고요. 청룡영화제의 분위기를 한껏 달아오르게 만들었던 우리 박정민 씨 영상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박정민 씨의 저 유죄 눈빛, 이야, 좋은데요? 너무 좋죠? 후. 자, 여러분, 제가 즐거운 캠핑에 가장 필요한 요소 중 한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바로 파워뱅크, 제커리의 파워뱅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드론도 신나게 뛰고 놀다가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파워뱅크 덕분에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요. 조명도 노트북도 든든하게 멀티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캠핑과 같이 불규칙한 상황 속에서 안전하게 안심을 하면서 캠핑을 즐기시기에는 역시 제커리만한 게 없습니다. 제 아내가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이유는 제커리 덕분이지 않을까. 맛있는 음식도 있고 즐거운 절경도 있겠지만 우리 인간에게 없어서 안 될 바로 필요한 전기가 없다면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문제를 보완해줄 제커리. 여러분, 캠핑 가시거나 낚시하러 가시거나 이런 저녁 시간에 야외 활동하실 때는 꼭 발전기는 꼭 잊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